맛있겠다.
아,
어머, 어머, 이거 봐봐.
뭐야 이게? 떡에 우유를 말아먹는 거야?
맛있겠지? 나도 이렇게 먹어볼래. 먹어볼래.
아, 음식 가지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
아, 얘는 엄마랑 유튜브도 찍는데.
그거 별로 맛도 없어. 그저 유튜브에서만 하면 다 따라하려고. 문제야 문제.
엄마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. 우리 엄마도 유튜버였으면 좋겠다.
야, 유튜버 엄마가 좋은 게 아니야.
뭐가 안 좋아?
유튜버 엄마는 어머, 우리 공주님 학교 갔다 왔어?
다녀왔습니다. 뭐야, 또 무슨 상황극이야.
우리 공주님 오늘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?
아, 또 무슨 컨셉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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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오늘 아침에 엄마가 안 깨워줘서 학교 늦어가지고 선생님한테 혼나.
아니, 지금 그 얘기 왜 해? 그럼 내가 나쁜 엄마같이 보이잖아.
아니, 뭘 찍는지 말이네.
리얼리티 몰라, 리얼리티? 최대한 자연스럽게 해야 되니까 그러지.
아, 몰라, 몰라. 나 배고파. 밥 줘.
아, 알았어. 손 씻고 와. 엄마 얼른 된장찌개 끓여줄게.
된장찌개? 알았어. 아, 아, 엄마 배고파. 대체 언제 돼?
이렇게 보글보글 끓이시다가 간을 한번 보시고 음, 부족한 간이?
아, 엄마! 배고파 죽겠다니까! 또 영상 찍고 있으면 어떡해!
아, 금방 끝나, 금방 끝나.
아, 진짜 엄마 때문에 지겨워 죽겠어.
조금만.
맨날 영상, 영상! 엄마는 맨날 영상 말고는! 뭐야, 지금 엄마 나 찍어? 아, 진짜 그만하라고!
어, 두냐, 두냐, 그게 아니라, 두냐.
내가 좀 심했나? 엄마.
딸의 이런 증상 사춘기인가요? 전 너무 속상해요.
엄마! 이건 너무 억지다.